안녕하세요. 따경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팔일 금요일부터 십이월 십사일 목요일까지 진행되는 이마트 창립 삼십 주년 기념 세일 할인 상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할인하는 상품들 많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필요하신 상품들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먼저 행사카드로 두 팩 이상 전액 결제하시면 구천구백 원 구매하실 수 있는 딸기입니다. 원래는 한 팩에 만 이천구백 원인데요. 행사카드로 두 팩 이상 결제하시면 팩당 구천구백 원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마트 이카드, 삼성카드, 케이비국민카드, 신한카드, 비씨카드, 엔에이치농협카드, 롯데카드, 전북은행, 아이비케이 기업은행, 에스씨은행, 이마트 카드입니다. 파머스픽 당도 선별 감귤 한 박스 삼 킬로그램인데요. 이것도 역시 행사카드로 결제하시면 삼천 원 할인되어서 구천구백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자연주의 친환경 감귤은 한 박스 이 킬로그램 신세계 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으로 칠천칠백팔십팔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호주산 찜갈비도 백 그램당 천구백육십 원에 할인받으실 수 있는데요. 신세계 포인트 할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회원가입하시고 포인트를 적립하셔야 할인받으실 수 있는 항목들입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호주산 척 아이롤 부채 백 그램당 천구백팔십 원이고요. 반값 호주산 안심 스테이크 백 그램당 신세계 포인트 사십 퍼센트 할인에 케이비 국민카드로 결제하시면 십 퍼센트 추가 할인되어서 백 그램당 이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더욱 자세히 식품 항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축산입니다. 십이월 팔일부터 십일일 월요일까지 사 일 동안 브랜드 한우 국거리, 불고기 할인하는데요. 신세계 포인트 적립하시면 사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다만 양지 부위는 제외된다는 거 참고해 주시고요. 와규 소불고기 신세계 포인트 오천 원 할인되어서 육백 그램에 만 천구백팔십 원입니다. 일 등급 이상으로 선별한 돈 앞다리, 뒷다리, 갈비, 냉장 부분은 신세계 포인트 이십 퍼센트 할인되고요. 호주 살치살, 꽃갈비살 팔 일 금요일부터 십일 일 월요일까지 사 일 동안 신세계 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토종닭 전품목은 기간 관계없이 한 주간 동안 신세계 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됩니다. 다음은 수산 항목입니다. 생고등어 중사이즈 천칠백사십삼 원, 대사이즈 이천칠백구십삼 원, 특사이즈는 사천팔백팔십육 원이고요. 활전복은 중, 대, 특사이즈로 구분되어 있고요. 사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제주 은갈치 대사이즈로 마리당 사천백팔십육 원으로 역시 삼십 퍼센트 할인 금액이고요. 전복 칵테일 새우살은 신세계 포인트 사천 원 할인되어서 한 팩에 사백오십 그램 만 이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남해안 봉지굴 한 봉에 이백오십 그램 칠천백사십 원이고요. 씨제이 비비고 직화 참기름 김 삼십 봉입니다. 팔천사백팔십 원. 참고로 씨제이 비비고 건해산 상품은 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천 원 할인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챙기시기 바라겠고요. 질러 부드러운 그리고 갈릭 바베큐 크레이지핫 육포 종류 세 종류 있고요. 백 그램당 구천팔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주어집니다.
다음은 과일 채소입니다. 해풍 맞고 자란 겨울 시금치, 남해와 영덕 한산도에서 자란 시금치인데요. 한 단 구매하시면 삼십 퍼센트 할인으로 이천팔십육 원, 두 단 구매하시면 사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삼천오백칠십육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엔비 사과는 한 봉에 네 개에서 여섯 개 들었습니다. 구천구백팔십 원. 동물복지 유정란 삼십 개 대란입니다. 구천팔백 원입니다. 친환경 고구마 한 박스 일 점 팔 킬로그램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 팽이버섯 한 봉에 백오십 그램 삼백 원, 양상추 두 개 봉지당 삼천사백팔십 원이고요. 해찹쌀 한 봉에 사 킬로그램로 만 천팔백 원입니다. 델리 상품입니다. 치즈 함박 스테이크 한 팩에 신세계 포인트 사천 원 할인으로 칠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어메이징 훈제오리 오백 그램에 구천오백팔십 원, 강정 사새우 중사이즈로 한 팩에 칠천구백팔십 원이고요. 샐러드 사 종입니다. 에그 슈림프, 크랜베리 치킨, 단호박 리코타, 머쉬룸 스테이크 각각 사천구백팔십 원으로 신세계 포인트 천 원 할인된 금액입니다. 다음은 가공 생활용품입니다. 씨제이 고메 피자 삼 종, 갈릭치즈, 스위치즈, 토마토 치즈 있는데요. 각각 구천구백팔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 있고요. 씨제이 비비고 한선만두, 김치 왕교자 각각 오천구백팔십 원으로 역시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오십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 있습니다. 씨제이 베트남 쌀국수 이 인분입니다. 팔천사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 혜택 주어지고요. 씨제이 간편식 행사상품 스물네 종 있습니다. 전복죽, 닭백숙죽을 비롯해서 햇반, 스프까지 다양한 종류 있고요. 여기서 다섯 골라 담으시면 구천구백 원입니다. 청정원, 상온, 곰탕류 다섯 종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 있고요. 이건 교차 구매 불가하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이마트 단독으로 라면을 출시했습니다. 대게라면 씨제이 이엔엠 어쩌다 사장 대게라면은 네 개 들어있는데요. 사천사백팔십 원이고요. 농심 하얀 짜파게티는 사천팔백팔십 원으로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되고요. 더본 백종원의 백쿡 백짜장 사천사백팔십 원이고 백라면과 동시에 구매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 주어집니다. 켈로그 콘프로스트 컵 시리얼 기획 삼십 그램짜리 열두 개 구천육백 원, 라이스 크리스피 유니콘 이십 그램짜리 열두 개 만 이천 원입니다. 남양 맛있는 우유 지티 구백 밀리리터 두 개 오천이백팔십 원이고요. 코노스르 그란 리제르바 슈라 삼십 주년 에디션 칠백오십 밀리리터 만 구천팔백 원, 칸티모스카토 아이지티 칠백오십 밀리리터 육천팔백 원, 컵누들 낱개 열네 종 천삼백팔십 원에서 이천이백 원 사이에 구매하실 수 있는데요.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 있고, 칸타타 오 종 이백칠십오 밀리리터 각각 이천삼백팔십 원 원 플러스 원 혜택으로 주어지고요. 카누 호환 캡슐 기획으로 멀티 머그와 함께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만 오천구백팔십 원. 동원 마참 이 종 고소한 맛과 살코기 맛으로 구성되어 있고 또 매콤과 살코기 맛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들 나눠져 있습니다. 각각 만 사천구백팔십 원. 샘표 티아시아 폰타나 간편식 행사상품 열아홉 종입니다. 특별 혜택으로 원 플러스 원 혜택 받아가실 수 있고요.
해찬들 태양초 골드고추장, 그리고 구수한 집된장 각각 구천구백 원씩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청정원 파스타 소스 전품목 두 개 이상 구매하시면 이십 퍼센트 할인 받으실 수 있고요. 특별히 만 원 이상 결제하시면 이천 원 이마트 상품권 증정해드립니다. 샘표 양조간장 칠공일 팔백육십 밀리리터 세 개 만 오천칠백팔십 원으로 이마트 단독으로 선보이는 상품이고요. 한국마즈 스니커즈 초코바 전품목 십이월 팔일 금요일부터 십사일 목요일까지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존쿡 델리미트 잠봉 백 그램 오천구백팔십 원으로 원 플러스 원으로 챙겨가실 수 있고요. 카프리썬 육 종 이백 밀리리터 열 개씩 들어있습니다. 육천구백팔십 원 투 플러스 원으로 만나실 수 있습니다. 코카콜라 삼백 밀리리터 열두 개입니다. 구천구백팔십 원. 정관장 활기력 에너지 캐리어 이십 밀리리터 이십 병 삼만 팔천오백 원으로 신세계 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입니다. 다음은 노브랜드 상품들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꼬치어묵 오백십팔 그램, 그리고 매운 꼬치어묵 오백이십팔 그램 각각 사천팔백팔십 원이고요. 노브랜드 바지락 육수로 맛을 낸 생수제비 삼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노브랜드 군밤은 백 그램짜리 네 개 들어있는데요. 육천구백팔십 원이고요. 해태 노브랜드 생생감자칩 천구백팔십 원, 그리고 노브랜드 생감자칩 케첩맛 역시 천구백팔십 원입니다. 노브랜드 제로사이다 일 리터는 구백팔십 원이고요. 노브랜드 유자차 이 킬로그램는 팔천사백팔십 원입니다. 참고로 노브랜드 삼겹 화장지와 노브랜드 에탄올 워셔액도 있는데요. 화장지는 구천육백팔십 원, 워셔액 일 점 팔 리터는 이천삼백팔십 원입니다. 다음은 피코크 제품입니다. A클래스 우유 육천백이십 원, 이 점 삼 리터 용량의 금액이고요. 피코크 밀푀유나베 십이월 팔일 금요일부터 십사일 목요일까지 신세계 포인트 삼십 퍼센트 할인된 금액으로 만 삼천팔백육십 원에 구매하실 수 있고요. 피코크 올리브오일 삼 종입니다. 오백 밀리리터씩 만 칠천팔백 원, 원 플러스 원 혜택 있습니다. 피코크 금돼지 식당 김치찌개 오백 그램 사천칠백팔십사 원이고요. 진한 육개장은 오천이백육십사 원입니다. 피코크 모짜렐라 비프라자냐 삼백오십 그램 사천칠백팔십사 원, 피코크 통살 닭다리구이 간장맛과 매콤한 맛 있습니다. 각각 만 삼백팔십사 원, 새우볶음밥 구천오백팔십사 원, 낙지볶음밥 만 삼백팔십사 원으로 피코크 제품도 삼십 주년 기념 할인 진행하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챙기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가격 역주행 창립 삼십 주년 기념 세일 이마트 할인 상품들 살펴봤습니다. 십이월 팔일부터 십사일 목요일까지 한 주간 진행되고요. 한 주간도 이마트에서 알뜰 쇼핑하시는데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